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정구 6번 마을버스 탑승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안 와? 자, 일단 어찌어찌 탑승을 했습니다. 금정구 6번 마을버스는 신동아아파트에서 온천장역까지 가는 버스이고 임가대수는 12대이고 운수사명은 성진버스이고 배차 간격은 평일 10분, 주말 12분입니다. 이제 반여사동으로 넘어가는 금정구 6번 마을버스, 이제 점점 멀미가 오기 시작합니다. 와, 금정구 6번 마을버스가 이런 데를 지나가다니 덜덜. 진짜 마을버스가 너무 많이 흔들리네요. 일단 예원여자고등학교 정류장에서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감사합니다.